첫 번째는 엔진 오일입니다.
기본적인 것을 소홀히 하기 때문에 큰 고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엔진 오일은 어떻게 체크하느냐? 이 게이지를 찍어 보시고 점이 하나 있고 가운데 있고, 그 가운데 오면 엔진 오일은 정상이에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 부족, 위로 올라가면 과다, 과다해도 안 되고 부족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오일 색깔, 색깔을 보고 어떻게 분리, 구별하느냐 하면은 노란빛을 띠고 있으니까 깨끗하고 정상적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왜 오천 킬로미터가 적정하냐면은 우리나라는 도로 여건상 정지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만 킬로미터를 뛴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엔진에 상당한 무리가 갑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한 오천 킬로미터에 적정한 엔진오일 교환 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냉각수를 체크해 볼 차례.
냉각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액이라고 그러는데 파란색 냉각수가 있고 붉은빛을 띠는 냉각수가 있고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주 이제 녹물 같이 생긴 게 있어요. 녹이 섞여서 나오는 아주 붉은색. 그거는 이제 엔진 관리를 잘 하지 못해서 엔진 내부에 물 자켓에 녹이 썰어서 녹물이 유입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은 뭐 부동액 냉각 측정하는 기계가 있으니까 거기 올려서 농도가 얼마인지 알 수 있는데, 우리가 맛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살짝 찍어가지고, 막 이거 혹시 찍어가지고 입맛에 살짝만 대보세요. 이렇게 대보면은 특히 먹으면 안 되고, 부동액기가 있는 거는 약간 단맛이 나요. 그리고 단맛이 안 나고 전혀 물 감각이 없다. 그러면 요거는 냉각수가 좋지 않은 냉각수다. 그냥 부동액기가 없고 맹물만 들어가 있는 냉각수, 이런 거는 갈아주셔야 됩니다.
이번엔 배터리를 확인해 보는데요.
배터리가 좋은지 나쁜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판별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을 띠는 거는 정상이라고 써져 있죠. 검정색은 충전 부족, 흰색을 띠는 거는 교환료. 거기 어디 있냐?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여기 보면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파란 거는 아직까지 정상이다. 자동차의 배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전류가 흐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주위에 지저분하고 이물질이 있으면은 합선될 염려도 있고 배터리가 소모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 항상 주위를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 특히 이제 터미널 부분에 저 정상적으로 조여 있는지 흔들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 흔들어 보시고 이렇게 그렇게 해주시면은 배터리 관리는 잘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엔진 오일 관리, 냉각수 관리, 배터리 관리, 요 세 가지만 잘해줘도 뭐 크게 고장날 게 없어요. 또 내 내 차 수명을 오래 갈 수도 있게끔 하고, 그다음 내 차 뭐 예를 들어 중고차를 판다 그럴 적에도 가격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그 기본적인 그 한 세 가지 정도만 관리만 잘하면은 별로 돈 들어갈 게 없다. 관리를 잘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